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또 하고 싶게 만드는 잠자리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만족스러운 잠자리란 무엇일까요? 어떤 요소들이 관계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칠까요? 관계하기 전에 키스하며 애정을 표현하는 거, 사랑을 나누는 것 자체, 아니면 사랑을 나눈 후에 따뜻하게 안아주고 사랑 표현해주는 거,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토론토 대학의 에이미 무이스 교수는 어떤 요소가 잠자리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했는데요. 연구 결과 평균적으로 커플들은 잠자리 전에 13분, 잠자리에 17분, 잠자리 이후의 활동에 15분의 시간을 썼다고 합니다. 무이스 교수는 잠자리 전이나 잠자리 자체보다는 잠자리 이후의 활동이 잠자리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사랑을 나누기 전이나 잠자리 자체보다는 사랑을 나눈 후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잠자리 이후에 각자 다른 일을 하는지 아니면 서로 껴안고 있거나 달콤한 대화를 나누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잠자리 자체만을 중요시하는 남자들 상당히 많이 있어요. 즉, 연인과 사랑을 나눈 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남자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사랑을 나눈 후 애인과 조금 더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일은 서로의 애정도를 높여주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관계를 마친 후 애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그냥 등 돌리고 자버린다거나 벌떡 일어나서 담배만 뻑뻑 피운다면 그녀는 많이 서운해할 거예요. 하지만 연인과 관계 만족도를 높이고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하기 위해서는 사랑을 나눈 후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영화를 봤을 때 처음에는 별로 재미가 없었지만 끝부분이 인상이 깊었다면 그 영화는 재밌게 본 영화로 기억이 될 거예요. 잠자리 경험도 마찬가지예요. 잠자리 전보다는 후가 훨씬 더 중요해요. 사람들은 경험의 마지막에 느낀 감정으로 경험 전체를 판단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잠자리 전이나 도중에 짜릿한 경험을 했더라도 마무리가 좋지 않으면 좋지 않았던 경험으로 기억이 된다는 거예요. 실험을 통해 알려드릴게요. 다트머스 대학의 에이미 교수 연구팀은 100명의 실험 참가자들에게 무료 영화 DVD를 제공한다고 말한 뒤 DVD 리스트를 보여줬어요.
DVD 리스트는 두 가지였는데요. 리스트 A에는 인기 영화가, 리스트 B에는 평범한 영화가 들어있었죠. 한 그룹에서는 리스트 A에서만 영화를 고르도록 했어요. 아, 이거 보고 싶었던 건데 저 이 영화로 할래요. 다른 그룹에서는 위 그룹과 똑같이 리스트 A에서 영화를 고르도록 한 뒤 리스트 B에서 영화를 추가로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고르라고요? 그럼 저걸로 할게요. 이 두 그룹은 모두 실험이란 사실을 모른 채 공짜 DVD를 받은 것에 대해서 얼마나 만족하는지 답변을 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DVD 두 장을 받은 두 번째 그룹의 만족도가 훨씬 낮았어요. 뭔가 이상하네요. DVD 두 장을 받았다면 더 기뻐야 정상인데 말이죠. 이렇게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온 이유는 경험의 마지막이 사람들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상대적으로 전보다 덜 즐거운 경험으로 끝나면 전체적인 즐거움의 강도가 낮아진다는 거죠. 인기 영화 리스트 A를 받은 뒤엔 상대적으로 평범한 영화 리스트 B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 전체적인 경험의 즐거움을 감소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즐거운 경험의 총합보다 더 중요한 건 마지막 경험이란 사실이에요. 결국 좋은 경험이 늘어나도 마지막 경험이 그 경험 전체에 대한 평가를 좌우한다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 경험이 전혀 즐겁지 않은 게 아니라 아주 살짝만 덜 즐거워도 결과적으로는 전체 경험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이 효과를 잠자리에도 적용해 볼 수 있어요. 잠자리 하기 전이나 도중에 상대방을 만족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을 나누고 나서 여자에게 따뜻한 말을 하거나 안아주는 등의 배려를 해주면 잠자리가 정말 좋고 행복했다고 기억하게 된다는 거죠. Before보다 애프터. 우리는 잠자리에 대해 말할 때 대부분의 경우에는 애무나 잠자리를 얼마나 오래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곤 합니다. 물론 그 두 가지도 중요하지만 사랑을 나눈 후에 충분한 시간을 들이는 커플은 더 애틋한 관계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애인과 잘 보내고 싶다면 소홀하게 넘어가지 마세요. 간혹 남자분들은 잠자리 이후 애정 표현이 여자에게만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사정으로 정점을 찍는 남자들에게는 쓸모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연인과의 잠자리 하루만 하실 거 아니잖아요. 관계 후 성실하게 상대방의 반응과 감정을 살피는 것은 남녀 불문하고 다음 잠자리를 더 짜릿하게 만들어줍니다. 앞서 언급했듯 이런 행동을 통해 연인과의 관계는 더 좋아지는데요. 사이좋은 커플일수록 잠자리를 통해 더 많은 쾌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남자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감정에 무디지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잠자리가 더 좋은 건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태껏 사랑을 나눈 후의 활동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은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을 고쳐먹길 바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랑을 나눈 후 남자들이 애정 표현을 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고 싶어도 방법을 몰라서 잠자리 후를 신경 쓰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해요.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추천해드리자면 다름 아닌 대화하기입니다. 방금 한 잠자리에 대해서 얘기해보세요. 칭찬이면 더욱 좋고요. 게다가 여자들은 잠자리 직후에 너무 좋았어, 나 느꼈어 라고 솔직하게 얘기할 확률이 높았다는 거예요. 환상적인 퍼포먼스에 대한 칭찬을 받을 절호의 기회인 거죠. 동시에 잠자리에 관해 평소에 말하지 못했던 고민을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거 돈 주고도 못 사는 귀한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때 당신이 무심코 날린 한마디로 인해 관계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설마 말 한마디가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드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렇답니다. 특히 여자의 자존심을 파괴하는 말을 하면 큰 상처를 줄 수 있어요. 남자들은 관계 시 자신이 여자친구를 꼭 만족시켜줘야 한다는 부담감에 시달립니다. 그렇다 보니까 좋아? 라고 계속 물어보게 되는 거죠. 하지만 많은 여자들은 그 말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요. 자꾸 말을 걸면 사랑을 나누는데 방해가 되기도 하고요. 솔직히 여자들은 정말 좋으면 말보다는 몸으로 먼저 표현한다고 해요. 고려대 의대 김혜준 교수는 남자들은 좋아라는 질문을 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꼭 물어봐야 한다면 좋아보다는 아파라고 물어보라고 조언합니다. 아파라는 질문에 아니 좋아 라고 대답을 들으면 기분이 좋고 응 아파 라고 하면 조심하면 되니까요. 또 여자는 자기를 배려해주는 말에 감동받기 때문에 아프지 않은지 신경 써주는 게 더 좋답니다. 그리고 여자의 경우는 관계 중 토크보다 관계 후 행동과 말에 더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아무리 잠자리가 좋았다고 해도 이후 바로 등 돌려 잠든다거나 벌떡 일어나서 담배만 핀다거나 황급히 씻으러 가버린다면 여자는 섭섭함을 느끼거든요. 감정적 교감을 중요시하는 여자들은 사랑을 나눈 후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때 남자들이 애정 표현을 해주지 않으면 이 남자는 나의 몸만 원하는 것인지 헷갈려서 섭섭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그런데 심지어 사랑을 나눈 후에 왜 이렇게 못해? 전남친은 잘했어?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이런 과도한 솔직함은 전혀 필요가 없어요.
남자들이 관계 후 여자의 몸매나 성적 능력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말을 하는 건 이별로 가는 지름길이랍니다. 지금까지 여자가 한 번 더 하고 싶게 만드는 잠자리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